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박준용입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이고요. 의학 박사이자 소화기 내시경 인증의이기도 합니다. 저는 올해로 의사가 된 지 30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의사가 되는 게 꿈이었고요. 많은 것을 알고 가르치고 베풀 수 있는 그런 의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아마 그래서 의대생 때부터 대학 교수가 되는 것이 제 꿈으로 삼고 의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2002년 한양대 구리병원에서 소화기 내시경 전임의 과정을 마치고 30대 중반 나이에 한림의대 소화기내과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땐 정말 열심히 일했고 많은 환자들을 도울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몇 년을 지나다 보니 대학 교수란 일이 진료보다는 병원과 대학교의 업무, 학회의 활동들의 비중이 커지면서 저도 점점 지쳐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내가 정말 잘하는 것인 내시경 기술과 내과 교수로서의 의학 지식을 이용해서 환자와 진료에 집중하는 좀 더 단순한 생활을 하자는 정말 단순한 생각을 <laughs> 가지고 대학 교수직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학 교수가 되기까지 헌신적으로 이끌어 주셨던 저의 은사님께서 제가 교수직을 그만두겠다고 말씀드렸을 때, 아, 박준용 선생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정말 슬퍼하시고 실망하셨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저를 아껴주시고 큰 기대를 해주셨던 은사님께 더 이상 실망감을 드리면 안 되겠다는 마음이 지금까지 저를 좋은 의사로 이끌어준 힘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희 채널은 저와 같은 내과 의원에서 일하는 동료 의사들이 여러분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통로로 삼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만나기 어려운 대학 교수님들과 항상 너무 바쁜 동네 병원 원장님들에겐 절대 들을 수 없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내과, 내시경, 검진, 건강에 대한 주제들을 알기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곧 다시 뵙겠습니다.